그 다음을 가보면 이거는 프로젝트 링크 해가지고 학교에서 이제 그룹별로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이라 요건 시험에 나오지 않죠. 네, 요거는 시험에 나오지 않으니까 음, 넘어가도록 하고요. 마지막은 이제 본문에 대한 복습 사항 볼까요? Hey Yumi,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고 있는 중이냐? Hello, Mister Kim. 킹이야? I'm preparing for tomorrow's presentation. 내일 프레젠테이션은 발표란 뜻이잖아요. 내일 발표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prepare는 for가 쓰여요. 전치사. 전치사가 시험에 한번 나올 거예요. It is about one of my interests에서 뭐에 관한 것이냐면요. 나의 관심들에 관한 것들 중에 하나예요. That sounds fun. 이때 fun은 형용사라는 거 아니에요. 이게 형용사도 있고 명사도 있거든. 얘가 감각동사라서 sounds란 말이 나오면 fun이라는 형용사 나와야 돼요. 재밌게 들린다. What are you interested in? 원래 문장 것은 또 해야죠 뭐. You 오른쪽에 있던 are가 앞으로 튀어나간 거예요. 이렇게 도치됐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원래 문장은 you are interested in 의 목적어가 what이라는 거지. 얘는 명사니까. 원래 문장은 you are interested in what인데 what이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여기는 동사까지 앞으로 튀어나간 겁니다. 너는 뭐에 관심이 있니? I'm interested in. 그러니까 이게 나오잖아요. 빨간색 밑줄 친 I am interested in은 뭐와 같은 말이에요? 두 단어로. Am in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안에 있어 라는 말인데 즉 뭐 어디에 빠져 있어 이런 말이죠. Photography예요. 사진에 관심 있어요. 자, 요 단어는 빼가지고 딴 데서 정리했는지 모르겠네요. Photography하고 photographer하고 photographer하고가 있죠. 얘는 이게 사람이란 말이건 사람 인자 써서 한자로 사진사. 얘는 y가 붙었네요. 사진 기술. 얘는 photographer에서 e가 빠져야 되는데 e를 왜 썼지? Photographer 쓰려다가 말았구나. Photograph 해가지고 이렇게 끝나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얘는 사진. 사진 한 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두 장 할 때 그 사진입니다. 구별할 수 있어야 되니까 외우세요.
내려가서 사진술에 관심이 있어. 그러니까 여기에 photographer 같은 거 쓰면 안 되죠. 사진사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사진 기술에 관심이 있어요. I will take talk about it tomorrow. 내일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내가 내일 발표할 거거든. Talk는 자동사라 전치사 와야 목적 올 수 있어요. 우리가 일과에서 외운, 마더텅 일과에서 외운, 삼천팔백 일과에서 외움으로는 look at me 같은 거죠. 얘는 자동사라서 옆에 전치사가 있어야 명사가 올 수 있어요. 얘는 접목이죠. 이렇게 되면 꺽쇠치고 날아가는. 그러니까 I will talk니까 일형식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서는 학교 시험에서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만 전, 전치사는 중요하죠. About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Oh, I'm interested in photography too. 나도 관심인데 이때 too는 뭐 쓰면 안 된다고? Either는 뭐뭐도 아니다예요. 얘는 뭐뭐도 그렇다. 뜻이 달라요. 얘는 긍정문. 앞에 not이 없으면 긍정문. 거기에 too가 쓰이고 either는 앞에 not이 있어야 돼. I'm not interested in photography either. 이렇게 써야 돼. 근데 not이 없으니까 여기 not이 없으니까 too가 쓰는 게 맞죠. 나도 관심 있는데 really 정말? Then may I ask you for some advice for my presentation에 대해서 조언을 좀 얻을 수 있을까요? Some advice 이렇게 되는 얘는 다른 말로 팁이라고 하면 되죠. 조언, 충고. 내 프레젠테이션에 대해서 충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Sure, 물론이지. Yumi is preparing for a presentation about one of her interests. 그 여자의 관심 있는 것들. Interest가 관심 있는 것. 명사야, 명사 interest는 이때는. 얘는 형용사예요. Interested는 ed가 붙었으니까 과거분사는 형용사죠. 얘는 명사예요. 그래서 s가 붙었죠. 복수형. 그 여자의 관심들 중에 하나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 she is interested in photography 이러면 사진술에 관심이 있대요. She wants to get some 뭘 하기 얻기를 원해? Advice from Mister King으로부터. 갑시다. You should follow etiquette for selfies. First choose a 이거는 본문에서 했던 내용이잖아요. 흐름상 어색한 문장 고르니까 읽어야겠네. Etiquette for selfies. First, 처음은 따라와라. Choose appropriate places to talk, take selfies 다 했던 거죠. Don't take selfies in hospitals or public restrooms 찍으면 안 되죠. It may bother. 귀찮게 하거나 싫게 만들 거예요. Other people을 귀찮게 하는 걸 거예요. 싫어하게 만들 거고요. Next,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하래?
Keep in mind, 이 목적 어디 있다고? That절이라고요. 요게 요 that절이라고요. 누구나도 너 누구나 너의 selfie를 볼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해. Choose carefully. 조심해서 선택해야 돼. 언제? 네가 그것들을 포스팅할 때. Most of all, 가장 중요한 건 Talk, taking selfies is part of daily life for many teens. 이거는 이게 틀린 거죠. C번이 이게 틀린 거죠. 이건 다른 내용이잖아요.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것들의 마지막 게 나와있죠. Leave nice comments on other people's selfies. Don't be rude. That sounds easy, doesn't it? 그렇지 않니? 라는 부가 의문문이죠. 이 규칙들을 잘, 따- 이 조언들을 잘 따라. 그리고 너의 selfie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 자, 자신만의 시를 쓰고 그 짝에게 얘기해 보세요. 하지 마. 얘는 지금 뭐 때문에 그런가? be동사 옆에 형용사, 형자 옆에 형용사, 형자 옆에 형용사, 형자 옆에 형용사 왔다는 얘기하는 거죠. be동사하고 형용사, be동사 옆에 형용사, 일반 동사 옆에 부사인데 얘들은 일반 동사 옆에 형용사가 옵니까? 원래 be동사 옆에 형용사고 얘들은 일반 동사 왜 형용사가 옵니까? 일반 동사 옆에 부사 와야 되는데 얘가 형자라서 그렇다고. 이형 형자. 그러니까 눈, 코, 입, 귀, 몸, look, seem, appear, smell, taste, sound, feel, taste, feel, look 이런 단어들이 오면 뭐뭐로 맛이 나다 써라. 모르는 사람은 뭐뭐로 맛이 나다, 달콤하게 맛이 나다. 어, 달콤하게 부사 아닌가요? 형용사 써야 돼요. 왜? 얘가 이브이 형자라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넣습니다. Look, seem, appear. 눈에 관련된 거고 뭐뭐로 보인다. 코에 관련된 거 smell, 뭐뭐로 냄새난다. taste, 입에 관련된 거네요. 뭐뭐로 맛이 난다. sound, 뭐뭐로 들린다. 마지막이 feel, 뭐뭐로 느껴진다. 이런 단어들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고? 형용사 와야 된다고, 형용사. 왜냐면 얘가 일반 동사지만 옆에 형용사 오는 특별한 단어들. 그걸 이브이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는 불완전 자동사에서 형자라고 부른 겁니다. 내가 만든 말이라 문법책에 안 나오고 이렇게 외우고 사는 게 너한테 유리합니다. 참고로 이형 형자는 이 look, seem, appear류 말고 두 개가 더 있죠. keep류하고 become류가 있죠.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듣는 사람 여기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은 일 과가 끝난 겁니다. 저 다음은 이 과로 가는 거니까 수고하셨습니다.